있잖아, 그 얘기 들었어? 아카사기 말이야, 또 고백받았대. 어, 나도 들었어. 진짜 대단하지 않냐?
나는 켄도 타이시. 우리 반에는 학교에서 유명한 여신이 있다. 그녀의 이름은 아카사기 아오이. 공부면 공부, 스포츠면 스포츠. 완벽한 엄친딸이다. 2학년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도 벌써 50명한테 고백을 받았다는 소문도 있다. 지금도 교실에 없는 건 누군가한테 또 고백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런 그녀지만.
켄도, 여기 있었네. 있잖아, 오늘 학교 마치고 시간 있어?
잘은 모르겠지만 나한테 자주 말을 걸어온다. 아, 시간은 있긴 한데.
그럼 수업 마치고 자료실 정리 좀 도와줄래?
또 선생님 심부름이야?
어, 그렇지.
그녀는 너무 착하다. 그래서 선생님들도 항상 그녀한테 잦은 심부름을 시키는 것 같다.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녀는 항상 나한테 도와달라는 부탁을 자주 한다. 뭐 상대하기 편하기도 해서 그런 거겠지만. 뭐 물론 도와줄 수는 있는데 왜 항상 나야?
그야, 켄도는 너무 착하고 무해하니까 내가 다른 남자애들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어떻게 될지?
그녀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알겠다. 눈에 불을 켜고 아카사기를 쫓는 남자애들만 봐도 알만하다. 만약에 남자애들이 그녀랑 단둘이 있게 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알겠냐고. 하지만 나는 그녀에게 관심을 보인 적도 먼저 말을 걸어본 적도 없어서 그녀는 아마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리고 학교를 마치고 자료실 정리를 끝내자
고마워, 켄도. 근데 이거 끝나고 시간 있어?
뭐 시간 있긴 한데.
그래? 그러면 집에 가는 길에 어디 잠깐 들렸다 가자. 나 멋진 가게 하나 알고 있거든.
응? 너 오늘 학원은?
<laughs> 오늘은 학원 쉬는 날이야. 어때? 같이 갈래?
아, 다른 남자애들이 알게 되면 원한을 살 텐데. 그럼 모처럼이니까 같이 가보자. 다른 남자애들한테 원한을 사겠지만 뭐 그렇다고 원한을 살 정도로 친한 편도 아니니까. 그런 거라면 지금 친하게 지내는 사람과의 시간을 더 소중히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또 순수하게 아카사기가 같이 놀자고 해줘서 기쁘기도 하고.
진짜? 잘 됐다.
그 정도로 가고 싶었던 가게였나 보네. 카페야?
아, 응, 맞아. 홍차랑 케이크가 정말 맛있어. 어머, 커피도 맛있다고 하던데?
아, 그래? 기대되네.
응, 그럼 빨리 가자.
아카사기는 그렇게 말하곤 빨리 걷기 시작했다. 그 카페를 엄청 좋아하나 보다. 나는 그렇게 들떠있는 아카사기를 따라갔다. 와, 학교 근처에 이런 카페가 있었구나.
지하철역이랑은 반대 방향이라 잘 모를 수도 있을 거야. 우리 학교 여자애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하지만 말이야.
그 말은 즉 우리 학교 여자애들이 많이 있다는 말이잖아.
자, 들어가자.
아, 잠깐! 우리 학교 애들이 아카사기랑 단둘이 있는 나를 본다면 분명히 오해할 텐데. 특히 남 이야기 하는 걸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우리를 본다면 큰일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 우리 학교 애들은 없네? 다른 손님들은 있었지만 우리 학교 교복을 입은 학생들은 없었다.
뭐 학교 끝나고 시간이 꽤 지났으니까. 거기다 동아리 활동하는 애들은 끝나고 카페에 들렸다 가지도 않을 거고.
아, 그렇구나. 다행이다. 살았다.
뭐 마실래?
블랜드 커피 마실까봐.
와, 커피 마실 수 있구나? 어른 같다, 너.
아, 고등학생이라도 커피 마실 수 있는 애들은 마셔.
<laughs> 근데 못 마시는 내 입장에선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왜 그렇게 다른 남자애들이 아카사기한테 반하는지 이렇게 같이 시간을 보내보니 알 것 같다. 그녀는 이런 사소한 것까지도 긍정적으로 봐주니까. 외모만 예뻤다면 이렇게 압도적인 인기는 없었을 거다. 근데 이렇게 사소한 것까지 칭찬해주면 자기를 좋아한다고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우와, 이것 좀 봐봐. 대박이야.
어?
이거 말이야, 커플 한정 메뉴라는데?
어. 이런 메뉴가 진짜 실제로 존재하는구나.
이거 주문해볼래?
뭐? 우리가?
이런 거 한번 마셔보고 싶지 않아?
아, 그러니까, 마셔보고 싶긴 한데, 그래도 그건 커플 한정 메뉴잖아.
그건 그렇기도 하지만 지금 여기 있는 남자 여자는 이렇게 너랑 나 단 둘이고 주문해도 카페 종업원은 잘 모르지 않을까?
매사 성실한 그녀가 말하는 것 치고는 좀 의외의 대답이라 조금 놀랬다. 그 정도로 마시고 싶은 것일 수도 있겠다. 하지만 다음에 진짜 남자친구가 생기면 그때 같이 와서 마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여자가 적극적으로 나오는데 조금이라도 응하지 않는 것도 남자의 매너가 아니라는 말도 있지만 그녀의 경우에는 자각 없이 하는 말일 것이다. 아카사기는 똑똑하지만 가끔 4차원일 때가 있다. 상대방에게 오해 소지가 있는 말을 하는 것도 4차원이니까 그런 거겠지.
흠.
어? 뭐, 왜 불만 있는 표정이야?
켄도가 못되게 구니까 그렇잖아.
아니, 못되게 구는 게 아니라 너를 생각해서 그러는 거야. 생각해봐. 너는 네가 원하면 언제든지 남자친구를 사귈 수 있으니까.
어...
왜 아까보다 더 화가 난 표정이야?
방금 켄도의 나에 대한 배려가 없는 무자각 발언으로 지금 엄청 상처를 받았다고.
진짜로? 내가 뭐 신경 거슬리는 말이라도 했어?
아니, 아무것도.
삐졌다. 그 정도로 진짜 마시고 싶었나 보네. 하지만 방금 내가 말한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있게 내가 옳다고 말할 수 있다. 뭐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 깊게 안 들어가는 게 현명할 수도. 그 이후 시간이 지나도 아카사기는 기분이 풀리지 않았다. 내가 한 말이 정말 그녀를 불쾌하게 했나 보다. 내가 정말 그렇게 기분 나쁜 말을 했나? 몇 번이나 다시 생각을 해봐도 그녀를 이렇게까지 화나게 할 말은 안 한 것 같은데. 다녀왔습니다.
어, 오빠, 왔어? 오늘은 좀 늦었네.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여?
미나미. 이름은 미나미. 나보다 2살 어린 여동생. 올해 중학교 3학년이 된 여동생은 내년에 나랑 같은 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조금 이르지만 입시시험 공부를 하고 있다. 나랑은 정반대로 사회성도 있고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높은 귀여운 동생이다. 덧붙여서 말하면 응석을 잘 부린다. 학교 마치고 친구랑 잠깐 어디를 들렸는데 말이야. 친구를 내가 화나게 했나 봐.
정말? 오빠가 누구를 화내게 하다니. 오빠는 싸우는 거랑은 거리가 멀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싸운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화나게 만든 것 같다고 해야 하나? 뭐, 왜 화가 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내가 무슨 말을 해서 그것 때문에 친구가 화난 것 같아.
아, 그럼 제대로 사과해야겠는걸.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것도 다르고 말하는 사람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은 말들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정말 기분이 나쁜 말일 수도 있으니까. 오빠랑 친구를 할 사이라면 제대로 사과를 한다면 받아줄 거라고 믿어.
아, 그래? 아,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내일 제대로 사과할게.
응?
근데 미나미는 언제나 어른스럽단 말이야.
에헤, 그렇지. 왜냐면 오빠의 동생이니까 그렇지.
이런 말을 오빠한테 해주니까 더 귀엽다니까. 아, 그리고 오늘 친구가 학교 근처 케이크가 정말 맛있는 카페를 알려줬거든. 다음에 같이 가볼래?
케이크? 갈래!
자, 그럼 다음 주 일요일에 가보자.
아, 근데 혹시 이거 그거 아니야? 오빠가 지금 나한테 데이트 신청하는 거지?
아, 그래. 너 자꾸 바보 같은 말하면 데리고 안 간다.
뭐야, 그렇게 얄미운 말 하면 안 돼. 여동생이 응석 부리면 받아줘야 하잖아.
아, 야, 때리지 마.
그럼 데려가 줄 거지?
채, 당연하지. 처음부터 데려가려고 했었어.
자, 그럼 응석 부리는 거 안 할게.
어이구, 우리 동생 착하다.
<laughs>
그리고 우리는 다음 주 일요일 그 카페에 가기로 했다. 그리고 다음 주 일요일이 되었고,
오빠랑 같이 어디 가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미나미는 요즘 입시 공부하느라 바빴으니까 그래도 가끔 이렇게 기분 전환하는 것도 필요해.
진짜 그래. 그런 의미로 오늘은 오빠가 쏘는 거야.
뭐 할 수 없군. 평소에 입시 공부 열심히 한 상으로 오늘은 이 오빠가 쏜다.
오빠 사랑해.
알았어, 알았어. 우리는 이런 대화를 하며 그 카페로 향했다.
어, 쟤 켄도 아니야?
뭐? 어디?
저기 봐봐. 귀여운 여자애랑 같이 왔는데? 여자친구?
<laughs> 무슨 소리야. 켄도한테 여자친구가 있을 리가 없잖아.
근데 너 괜찮아? 응?
괜찮아. <laughs>
완전 안 괜찮은데. 지금 홍차 흘리고 있잖아.
믿을 수가 없어. 내가 여기 알려준 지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다른 여자애랑 와? 아니 근데 도대체 왜? 나라는 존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다른 여자애를 데리고... 저기 아오이, 진짜 괜찮아? 용서 못해. 진짜 이건 확실히 따져봐야겠어.
아, 안 되겠다. 내 말이 전혀 안 들리나 보네. 모르겠다 나는.
친구는 뭐라고 궁시렁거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나는 그런 것보단 켄도랑 저 여자애가 어떤 사이인지 너무 신경이 쓰였다.
다음 날 신발장 안에 뭐가 들어있나? 어? 이거 혹시 러브레터? 신발장 안에 들어있던 건 편지였다. 편지 내용은 아직 확인은 못했지만 신발장 안에 편지가 들어있다는 건 러브레터 말고는 또 뭐가 있겠어. 그렇다고 나한테 싸우자고 결투장을 보내는 애들도 없을 것 같고. 학교 마치면 옥상으로 와주세요. 와, 글씨가 예쁘다. 일단 누군가 장난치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일부러 이렇게 번거로운 장난을 치는 애들이 과연 있을까? 러브레터라는 게 또 레트로 감성이라 그것도 나름 좋네. 그렇게 멍청한 생각을 하면서 나는 학교가 마치기만을 기다렸다. 그리고 학교가 마치자 어떤 애일까? 편지에 이름은 없었던 것 같았는데. 나는 쿵쾅대는 마음을 좀 누르면서 어떻게든 옥상까지 올라갔다. 진짜 러브레터를 누가 보냈는지 신경이 쓰여서 미칠 것 같았다. 그것 때문에 오늘 하루 종일 수업 시간에도 집중을 할 수 없을 정도였다.
와줬구나.
어? 아카사기? 옥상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여자애는 전혀 예상도 못한 사람이었다. 우리 학교의 여신, 설마 나한테 러브레터를 보낸 사람이 아카사기? 아니, 편지를 보낸 사람이 아카사기 너야?
응, 맞아, 나야. 켄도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대박! 아카사기가 나를 좋아한다니 전혀 몰랐어. 꿈에서라도 차마 꾸지 못했던 비현실적인 일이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었다. 그리고 쿵쾅대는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다. 그런데
왜 다른 여자애랑 데이트하고 그러는 거야?
너?
어라니? 나 봤단 말이야. 나라는 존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예쁜 여자애랑 데이트했잖아.
저기 잠깐만. 아카사기, 너 잘못 알고 있는 거야.
뭐가 잘못 봤다는 거야? 제대로 봤다니까? 아니면 뭐 실은 여자가 아니라 남자였다고 말하고 싶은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제 봤던 걔 내 여동생이야.
뭐? 여동생?
어, 나보다 2살 어린 여동생인데 입시 공부를 하는데 기분 전환도 할 겸 거기 카페에 데리고 간 것뿐이야.
근데 지금까지 여동생이 있다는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었잖아.
그거야 물어보지 않았으니까 그렇지.
아, 창피해. 잘못 알아놓고 그렇게 너한테 따지듯이 묻긴 하고 너무 창피해.
아니, 그 사실이 아니란 것만 알아주면 나는 뭐 괜찮거든.
미안해.
그건 괜찮은데, 근데 다른 여자애랑 데이트하는 줄 알고 화를 냈다는 건 역시 나를 좋아한다고 생각해도 되는 거야?
그게...
대박. 아카사기가 날 좋아하다니 너무 말도 안 돼서 <laughs> 믿을 수가.
켄도 넌 진짜 착하고 그리고 1학년 때부터 내가 곤란해할 때마다 항상 날 도와줬잖아. 그리고 넌 기억 못할 수도 있겠지만 1학년 때 학교에 막 입학했을 무렵에 선배들한테 둘러싸인 적이 있었어. 너무 무서웠고 신입생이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었는데 그때 날 도와준 사람이 켄도 너였어. 그 이후로 계속 널 좋아했어.
아, 그때 나도 기억해. 근데 그 상황을 해결해준 건 선생님들이었는데.
그래도 날 도와줬다는 사실은 변함없잖아. 또 선생님을 불러준 사람도 바로 켄도 너였고.
뭐 그건 그렇지만. 그럼 그래서 선생님 심부름할 때 나한테 항상 도와달라고 했던 것도.
너랑 단둘이 있고 싶어서 선생님의 심부름도 어쩔 때는 일부러 내가 먼저 가서 물어볼 때도 있었어.
아, 그랬구나. 4차원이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전략가 타입일 수도.
저기, 잘못 알고 오해해버리고 나서 이런 말 하기엔 좀 그런데 나 켄도 네가 정말 좋아. 그러니까 나랑 사귈래요?
어, 아, 너야말로 이런 나라도 괜찮다면 사귀자.
정말? 어쩔 수 없어서 그러는 거면.
아, 당연히 그런 거 아니야. 나에겐 아카사기는 항상 바라만 볼 수밖에 없던 여신이었으니까. 근데 너랑 나는 하늘과 땅처럼 전혀 닿을 수 없어서 처음부터 포기했던 거야. 그래서 먼저 고백해줘서 너무 고맙고 기뻐.
그랬었구나.
알았다면 더 빨리 고백할 걸 그랬어.
아니, 저기 아카사기.
<laughs> 우리 사귀는 거니까 이 정도 스킨십은 해도 괜찮잖아?
아, 뭐 그건 그렇기도 하네.
<laughs> 그럼 앞으로는 이름으로 불러야 돼. 알았지? 나도 타이시라고 부를 테니까.
어, 앞으로 잘 부탁해, 아오이.
응, 잘 부탁해, 타이시.
이렇게 사귀게 된 우리들. 그러고 나서 우리들은 아오이가 다시 가고 싶다고 해서 그 카페에 다시 갔다. 그리고 커플 한정 드링크를 꽁냥꽁냥 둘이서 마셨다. 알고 보니 나랑 이걸 꼭 마시고 싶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 후에는
오빠한테 여자친구가...
미나미한테 아오이를 소개했다. 아오이가 만나고 싶다고 해서 카페를 나와 바로 우리 집으로 갔다. 솔직히 미나미는 엄청 놀란 것 같았지만
많이 놀랐지만 오빠가 선택한 사람이니까 축하해, 오빠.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아오이 언니.
이렇게 우리들의 행복을 응원해 주었다.